안녕 친구들, 오늘은 제가 애기 반려 슬라임을 가져왔어. 반려 슬라임은 요 클리어 슬라임인데, 이 클리어 슬라임을 잘 돌봐주면 어 얘가 좋아해서 막 바풍도 잘 된다고 하더라고. 막 커지고 그런다고. 그래서 애기 슬라임 하나 샀는데 원래는 따뜻해야 하는데 너무 감기 걸렸, 감기 걸렸어 얘가 요즘. 그래서 한, 너무 불쌍해 보여서 한 마리를 입양해 와봤는데 슬라임, 슬라임, 요 애기 슬라임이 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얘 이름을 일단 지어야 돼. 어, 얘 이름은 음, 일단은 음, 튼튼이? 아니 아니 아니. 음, 뭐라지? 방울이? 방울이 할까? 방울이? 방울이? 아니야. 투명이? 투명이 너무 좀 흔한 이름이고. <clears throat> 잠깐만. 그럼 이제 뭐 할, 그럼 뭐 할까? 이름을 음, 일단은 지금은 일단 지금은 일단 음, 방울이로 하자. 방울아 안녕, 나 하연이야. 우리 잘 지내자. 음, 어? 잠깐만, 방울이 <clears throat> 방울이 이게 방울이랑 같이 왔거든? 이게 방울이 통이라 하더라고. 방울이가 병 걸렸을, 병이나 뭐가 있을 때 여기다 눕혀놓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살펴보면 된다 하더라고. 음, 핀셋도 같이 왔더라. 이거 너무 어두운데 이게? 아, 아, 방울아, 방울이 요거 검은색 좀 빼내버려야지. 빼내졌나? 빼내졌다. 빼냈다. 다슬이 빼내기 성공. 어, 에이 그냥 이거 다 빼버려. 빼버려, 귀찮아. 응? 짜잔. 다슬이, 아니 다슬이래. 방울이. 어, 근데 의외로 다슬이도 잘 어울리는데?
저거 언니, 저거 접시에 있는
음, 다슬이로 할까? 그래, 다슬이가 좋겠어. 다슬아. 오, 이제 잘 늘어나네. 우리 플레잉 해볼까? 슝슝슝슝슝슝슝슝. 우리 다슬이는 아직 한 빵살이니까 일단 가르 제일 쉬운 뒤집기부터 해보자. 뒤집기, 뒤집기, 아이고, 뒤집기, 뒤집기. 아이고, 뒤집기도 잘해. 그럼 가르기, 가르기, 가르기. 음, 가르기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다. 음, 밥통 해볼까? 예, 근데 기포를 좀 뺄까? 그럼 얘 워터를 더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워터를. 자, 이제 워터를 갖고 왔어요. 워터를 일단 여기다가 살짝 부어줄게요. 요 정도? 이게 이 바닥면이 다 차면 안 돼, 이게. 그럼 얘가 완전히 녹아버리거든. 오, 오, 오. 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아니, 잠깐. 요거를 좀, 요거, 잠깐. 요거를 이렇게 좀 파서, 요거를 요 안에다가, 잠깐. 요거를 좀 떼서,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 워터를 요 안에다, 쭈룩쭈룩, 됐다. 쪽쪽쪽쪽. 아, 우리 다슬이 물도 잘 먹네. 물도 냠냠. 어, 물 뱉는 건 아니에요. 물을 조금 뱉긴 한데 애기니까. 쫀득쫀득. 우리 코코기도 잘하네. 으, 잠깐. 저거 다 묻었어. 괜찮아, 괜찮아. 청소하면 돼. 어, 근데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소리는 무시. 저 밖에 소리는 무시해주세요. 똑꼭. 꾹. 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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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근데 여기 물이 너무 많이 묻는다.
책상 청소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 초초초초초. 자, 우리 이제 업그레이드 다 했죠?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왜 이렇게 뻑뻑해지냐? 원래 물 바르면 좀 더 말랑해지는 거 아니었나? 원래 뻑뻑해져요? 아. 어, 아직도 좀 가르기가 좀 안 되네. 우리 애기니까. 히히히히. 어, 우리 애기 만두 조금만. 자, 만두 좀 만들어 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컵을 만들어서 요 안에다 넣어버리자. 요 안에다 넣어서 냠냠. 아이고, 만두 나왔다. 어, 이것도 먹을 수 있어? 한 입에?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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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진다, 뱉어진다. 어, 뱉는다. 어떻게 뱉는다. 뱉는다, 뱉는다. 어떻게 뱉는다. 뱉는다. 어떻게 뱉는다. 어, 좀 찐득찐득. 어, 어, 어. 뭔가 좀 나아진 느낌. 뭔가 이렇게 좀 나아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는데. 음, 괜찮은데 이거? 자, 이렇게 플레잉을 한번 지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쇼쇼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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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 짜잔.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 번 더 가르기 도전! 가르기. 오, 좀 찍겠네. 괜찮아, 괜찮아. 업그레이드 세트면 돼. 근데 이렇게 찢김이 나오면 업그레이드 때 뭔가 업그레이드가 잘 될 것 같은데. 아, 글리세린이 필요해요. 아, 안 돼. 바풍 실패. 이크, 이크. 너 왜 이렇게 뻑뻑하니? 집에 가서 수정 좀 해야겠다. 다다다닥, 다다다닥, 다다다다닥, 다다다닥. 오! 깊은 소리가 나, 이제. 으앗! 슝, 슝, 쇼쇼쇼쇼쇼쇼쇼. 아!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이제는 얼굴 말고, 이제 손만 보여주기로 결정났어요. 왜냐면 이제 상황극도 해야 되고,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어서, 어, 대신에, 뭐 해외나, 뭐, 밖, 야외에서, 야외에서 찍을 때는 얼굴 보여줄게요. 쇼쇼쇼숑, 쇼쇼쇼숑. 찍힘이 좀 있네. 쇼쇼쇼쇼숑, 쇼숑. 아이고, 되네. 바로 문구점 슬라임의 그것입니다. 마지막 물, 쇼쇼숑.
반질반질. 예뻐져. 예뻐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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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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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돌 돌돌 말고 말아서 말아서 김밥 다다다다 아까까까 먹으면 안 됩니다. 오, 슬라임 업그레이드 성공. 다다다다다다다. 아, 우리 다슬이 이제 집에 들어갈까요? 아니에요? 그래 그래. 다슬이 기포만 좀 빼고 가자. 다슬아 좀 더 단단해지기 전에 우리 일단 다슬이 좀 물에 들어갈래? 다슬아, 우리 언니가 집 가서 색소 입영해줄게. 그러니까 언니가 색소 해줄게, 색소. 쇽, 슈슈슈슈. 짠, 슉. 듬뿍 해야 돼. 듬뿍, 듬뿍, 듬뿍. 그리고 이번엔 좀 작은, 작은 조각을 한 번 더. 쇽, 쇽. 이번엔 아예 큰 조각을 슉. 오오오오. 짠. 이번엔 어 하니까 슈슈슈슈슈슈슈슈슈. 어, 도자기 믿는 것 같아. 슈슈슈슈슈슈슈슈슈. 도자기 빚기 완료. <laughs> 슉슉슉슉슉슉. 짜자잔. 요거를 이번엔 통꼭 통꼭 통꼭. 계속 파임되면 통곡을 하는 것 같다. 어, 뒤집어졌다. 아싸. 근데 이게 미끄러워서 통곡이 잘 안 되네. 슉, 슉. 빼버리자. 어, 반신욕 잘했어요. 슬라이드를 슝, 슝, 슈슈슈슈슈슈슈. 착, 착, 쭉. 오, 이제 가르기도 잘 된다. 비밀은 물. 이힛, 이힛, 이힛. 근데 물을 바르면 좀 뻑뻑해지던데. 슉.
슉, 슉. 어, 끈적끈적. 글리세린 있나 아무도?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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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안 쫀득쫀득해졌어. 더 댕댕해졌어. 얘는 슬라임 업그레이드 때 사용해야겠어. 우리 집에 반려 슬라임 더 있어. 어차피. 그래서 요쇼요쇼쇼 괜찮아. 그 반려 아, 네, 이 탄 반려 슬라임은 뽀송이거든? 뽀송이? 뽀송이 업그레이드 할 때 써야겠다, 얘는. 미안해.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삐비비 삐비비비비. 음, 그 뽀송이가 되게 예쁘거든? 근데 다 녹아버렸죠. 힝. 그래서 물로 한번 살려보려고. 이번 타임으로 물을 바르면 찐득찐득해진다는 걸 알았어. 그래서 뽀송이를 한번 물로 찐득찐득하게 만들어보겠어. 아, 진짜 뽀송하진 않아. 기대하지 마. 진짜로 뽀송하진 않아, 얘들아. 슉, 슉, 슉. 근데 여러분은 어떤 모드가 더 좋아요? 반말 모드가 더 좋아요? 아니면 존댓말 모드가 더 좋아요? 나는 솔직히 반말 모드가 더 좋거든요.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으아, 찍찍. 너무 찐득해. 찐득찐득. 아, 물이 없다. 꼭. 워라를 좀 더 투입 투입. 얘는 반신욕 해보자. 자, 쇼쇼쇼쇼쇼쇼쇼. 반신욕을 하고요. 어? 핀세트 짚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슬라임을, 뭔가 이거 녹, 녹슬 것 같은데 이렇게 해도 되나? 히트 히트 히트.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반려 슬라임 다슬이를 보았습니다. 다음 반려 슬라임 편인 뽀송이를 한번 봐주세요. 안녕, 안녕. 쭈쭈쭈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빠이빠이.